한화 이글스의 문동주, 이십일, 가 국가대표 선발 폼을 되찾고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바로 베어스 공포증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문동주는 구월 삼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홈경기에 선발 등판합니다. 지난해 프로 이 년차 시즌에 스물세 경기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칠십일을 기록하며 류현진, 이천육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한화 신인왕이 된 문동주는 올 시즌 삼 년차 성장통을 겪었습니다. 일 군과 이 군을 오가며 재정비 시간을 가졌지만 칠월까지 열다섯 경기에서 삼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삼이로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문동주는 팔월에 극적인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섯 경기에 출전해 오 이닝 이상을 던지고 이 자책점 이하의 호투를 펼쳤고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칠로 한화의 상승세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롯데 자이언츠전에서는 사직 트라우마도 극복했습니다. 작년 유월 십삼일 사직 롯데전에서 이 삼분의 이 이닝 구 피안타 일 피홈런 삼 볼넷 이 탈 삼진 육 실점으로 크게 얻어맞아 패배를 맛봤던 쓴 경험이 있었습니다. 일 년차 때 홈에서 롯데를 상대로 세 경기 칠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던 것과는 완전히 대조적이었죠. 일 년 이 개월 만에 다시 사직 마운드에 오른 문동주는 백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찍는 강속구를 앞세워 육 이닝 칠 피안타 무볼넷 오 탈 삼진 무실점으로 롯데 타선을 완벽히 봉쇄했습니다. 다만 문동주가 내려간 후 한화 불펜이 역전을 허용해 일 대 삼으로 패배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사직 트라우마를 극복한 문동주는 이제 베어스 공포증을 이겨내야 합니다. 문동주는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세 경기에서 삼 패 평균 자책점 십팔 점 오육으로 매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월 십일 두산전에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문동주는 삼 삼분의 일 이닝 육 피안타, 일 피홈런, 삼 볼넷 육 실점을 기록했고 사월 이십팔일에는 더욱 무너져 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구 실점이라는 한 경기 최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열 개의 안타 중 세 개를 홈런으로 맞은 문동주는 이 경기 후 이 군으로 내려가 재정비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다시 두산을 만난 문동주는 이번에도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사 이닝 팔 피안타, 일 피홈런, 오 볼넷 일 탈 삼진 칠 실점으로 앞선 두 경기와 크게 다르지 않았고 이번에도 두산전 이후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문동주는 세 차례나 크게 얻어맞고 두 번이나 이 군 강등의 수모를 안겼던 두산을 상대로 세 번째, 네 번째 경기에 나섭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대 전적의 열세를 극복해야 하는 중요한 경기이지만 이 연패 중인 한화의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도 문동주의 호투가 필수적입니다. 현재 육 위, 오십칠 승 이 무 육십삼 패 승률 영 점 사칠오, 인 한화는 오 위 케이티 위즈, 육십이 승 이 무 육십삼 패 승률 영 점 사구육을 이 점 오 경기 차로 추격하고 있으며 가을야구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 년차 성장통과 사직 트라우마까지 극복한 문동주가 이제 가장 강력한 징크스인 베어스 공포증을 완전히 깨고 한화의 연패 탈출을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번 경기는 문동주 개인의 성장 스토리뿐만 아니라 한화의 시즌 후반기 도약을 위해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문동주가 두산을 상대로 좋은 투구를 펼친다면 팀의 사기 진작은 물론 오 위 추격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경기는 케이비오 리그의 젊은 에이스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팬들에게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문동주가 어떻게 정신적인 압박을 극복하고 기량을 발휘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어떻게 더 성장해 나가는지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화 구단과 팬들은 문동주의 이번 등판을 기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과 극복의 과정이 결국 문동주를 더 강한 투수로 만들어갈 것이라는 믿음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구월 삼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문동주의 투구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문동주 선수 힘내세요. 팔월에 보여준 그 폼만 유지해도 충분해요. 두산전 트라우마는 이제 그만 떨쳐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화가 오 위 자리를 노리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가 정말 중요해요. 문동주 선수가 호투하면 팀 전체 분위기도 좋아질 거예요. 백육십 킬로미터 강속구로 두산 타자들 완벽히 제압해주세요. 우리 함께 가을야구 가요. 한화 이글스 파이팅! 문동주 선수의 두산전 성적이 정말 흥미롭네요. 세 경기 평균 자책점 십팔 점 오육이라니. 하지만 팔월에 보여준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육십칠의 성적을 보면 확실히 반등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 사직 트라우마를 극복한 게 인상적이에요. 이번 경기에서 문동주 선수가 어떤 구종 선택을 할지, 그리고 두산 타자들을 어떻게 공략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경기 결과가 그의 시즌 후반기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문동주 선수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게 정말 재미있어요. 신인왕에서 성장통, 그리고 다시 회복하는 과정. 야구선수의 전형적인 성장 스토리 같아요. 특히 트라우마를 극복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사직 트라우마를 이겨냈으니 이번엔 두산 트라우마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문동주 선수가 더 강한 멘탈의 소유자가 될 것 같아요. 케이비오 리그의 미래를 이끌어갈 투수로 성장하는 모습을 응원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문동주 선수가 우리 팀을 상대로 약한 게 좋긴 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궁금하기도 해요. 이번 경기에서 문동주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물론 우리 두산이 이기길 바라지만 좋은 경기 펼쳐졌으면 좋겠어요. 문동주 선수의 백육십 킬로미터 강속구와 우리 타자들의 대결. 생각만 해도 짜릿하네요. 문동주 선수의 이번 등판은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약한 모습을 보였던 팀을 상대로 극복해내는 과정이고, 팀으로서는 오 위 추격을 위한 중요한 경기죠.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멘탈 관리입니다. 팔월에 보여준 호투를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과거의 트라우마에 다시 흔들릴지. 이 경기는 문동주 선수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한화의 가을야구 가능성도 이 경기 결과에 따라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야구의 젊은 유망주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흥미롭습니다. 문동주 선수의 스토리는 특히 그렇네요. 메이저리그에서도 특정 팀의 약한 모습을 보이는 투수들이 있는데 그것을 극복해가는 과정이 비슷한 것 같아요. 백육십 킬로미터의 강속구라 정말 기대되는 투수네요. 이번 경기 결과가 궁금합니다. 앞으로 문동주 선수가 국제 무대에서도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